안녕하세요. 피지컬랩의 트레이너 완두입니다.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한 사 개월 좀 넘은 것 같은데 이제 구독자 천 명이 넘었어요. 오! 그래서 오늘은 아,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감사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음, 시간이 빨라요?
벌써 사 개월. 아, 네, 빠르네요.
네, 어, 일단 저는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그래도 구독을 눌러주셨다는 것 자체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 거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어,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
음.
배꼽 인사 한번 해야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자, 어, 어, 정말 감사드리고, 음.
뭐 구독자 늘면 이벤트 같은 거 안 하시나요?
그거 저희도 해야겠죠? 어, 구독자 만 명 되면 이벤트 하는 거 어때요? 만 명 되면, 음, 음.
만 명, 음, 만 명.
만 명 되면 뭐, 뭐, 선물 드리는 거 어때요?
뭐, 뭐 하실 거예요?
선착순 한 열 명? 열 분한테? 어, 댓글, 연, 댓글 선착순 열 분한테, 그래도 저희가 건강, 이 헬스 채널이잖아요.
선착순 열 분.
건강 관련 용품들, 뭐, 세라밴드나, 뭐, 마사지 볼, 폼 롤러 이런 것들, 종류별로 해서 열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 명이 되면, 과연 만 명 되는데 또 얼마나 걸릴지 궁금하네요. 네. 앞으로, 어, 저희가 건강 채널이잖아요. 최대한 진짜 이 가치 있고, 어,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 혹은 운동 영상들 많이 찍을 테니까, 어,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좀 더 부탁드리고 <laughs> 어, 앞으로 뭐, 뭐 어떻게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으세요?
묻지 마.
<laughs> 묻지 마.
<laughs>
어, 반말에 당황, 당황스럽네요. 자, 어쨌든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찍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상 트레이너 완두.
유경이었습니다.
안녕. 아, 아, 아. 시그니처, 시그니처.
아, <laughs> 끝까지 안 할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필에.